이제 알지? 오늘도 뭐 어제 저녁에 잠 못, 잘 못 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한 열 시, 한 아홉 시 반쯤에 내려가서 조식 먹고, 조식은 뭐 어제랑 크게 다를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제 앞으로 남은 이틀의 조식에 대해서는 좀 기대감을 내려놓은 상황이고, 근데 어쨌든 조식을 좀 배부르게 먹으니까 이게 하루 종일 좀 배고픈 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 이런 식비에 있어서는 좀 세이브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오늘 그래서 한 열 시 먹고 이제 옆방에 그 카즈베기에서 만났던 친구 여기 아, 시그나기라는 곳에서 또 옆방으로 만나가지고 아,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제 그 친구랑 그 친구랑 이제 같이 다니는 그 잉글랜드 출신 어, what was her name? 나타, 나탈리, 나탈리라는 친구랑 해서 셋이 같이 얘기 좀 하다가 이제 그 친구들은 오늘 체크아웃 하는 날이어가지고 좀 보내고, 이제 저는 조금 더 누워가지고 뒹굴뒹굴 거리다가 지금 한 두 시 좀 안 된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야 좀 나왔어요. 오늘은 뭐 사실 시그나기 자체가 뭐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이렇게 쉬어가면서 좀 여유를 즐기려고 온 거기 때문에 아, 딱히 뭘 안 해도 그렇게 조바심이 나는 곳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이제는 수도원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여기가 아마 가장 유명한, 음, 또 다, 팔다리 다 있는 거지? 저희 친구, 친구 또 만들었어요. 일로 와. 어, 아무튼 그렇게 해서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그래서 지금 수도원이라는 곳을 가고 있어요. 음, 아마 그, 그곳이 뭐 수도원 자체가 좀 유래, 유서가 깊고 그렇다기보다는 거기가 좀 viewpoint 위에 지어져가지고 어, 그래서 조금 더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 장소가 된 것 같아요. 아직까지 저렇게 사람이 앞에서 오면은 조금 음, 부담스러운 게 있긴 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그 꿀 먹은 머리가 되긴 하는데 어쨌든 음, 조지아 꿀은 맛있으니까 맛있게 냠냠 쩝쩝 먹겠습니다.
음, 근데 기본적으로 여긴 언덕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언덕이 좀 가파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도로가 옆으로 해가지고 걸어가면 돼가지고 어, 뭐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제가 지금 숨차 보이는 거는 조금 그냥 이거 말을 빨리 하고 이제 급박하게 해가지고 지금 힘들어 보이는 거고, 막 절대 막 운동 부족으로 인하여 제가 이렇게 막 이제 이거 올라가는데도 이렇게 숨차고 그런 건 절대 아님을 명심, 명심해 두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그리고 일단 수도원 가는 길이 이게 맞는지 한번 또 체크해야겠죠? 어, 이 위에는 제가 안 보이는데 뭐가 있나요? 아, 사유지인가? 그렇다면 I'm so sorry but I love you. 아, 나 진짜. 와, 일단 저기 시그나기 마을 전체가 한눈에 다 보이고 제 숙소는 한 저 정도 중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어제 저쪽까지 해서 넘어갔다가 이제 아예 시그나기 마을 끝자락까지 갔다가 와봤고, <gasps> 이거 맨눈으로 보면은 선글라스 보는 게 낫다. 어, 아무튼 저쪽으로 넘어갈 때 저쪽 평원으로 보이는 그 view도 되게 좋거든요. 아, 근데, 근데 저쪽에도 이렇게 보면 성벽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마 저기로도 올라가 볼 수 있는 것 같고, 어쨌든 여기가 main stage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저기가 좀 광장이 있고 음식점들 많고, 그리고 음식점들이 중간중간 이제 spotted 해가지고 주로 아마 그 viewpoint 보이는 그쪽에 음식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이제 대부분 이쪽은 이제 주민들, 현지인들, 로컬 분들이 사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더 저쪽으로 가봐야 돼요. 아, 또 저 오늘 날도 되게 좋아가지고 어제 비 많이 왔거든요. <gasps> 저 구름, 어, 코끼리 같이 생겼다, 그치? 대박. 대박 사건이네. 그러면 찍어야 돼. 이거는 찍어야 해. 아, 맞다. 너 여길 찍어야지 지금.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 이 중간중간 나무들을 완전 그냥 자연이랑 상생하는 느낌으로 여기가 이렇게 관리를 안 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막 가지치기 이런 거 안 해놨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저는 좋아요. 막 나무들 밑, 막 밑동 잘려있고 이런 거 보면은 괜히 겨울인데 또 추워 보이고, 아무튼 생, 생명인데 걔네도 자르면 좋잖아요. 그게 막 실용적인 의미, 실용적인 의미보다는 그냥 우리 미관을 위해서 그렇게 해놓는 게 저는 조금.
와, 진짜 한국인 없으니까 그냥 한국말로 이렇게 미친 소리 해도 말투에서 좀 미친 느낌이 나려나? 아무튼 뭐야, 요새 요태 겨우 이건 거야? 여기까지 가야 돼요. 이게 말 많고 막 그냥 딴짓하고 이렇게 가니까 시간이 훅 가네, 훅 가. 그러니까 이게 너무 평화롭지 않아요, 여러분? 아, 이렇게 여유롭고 평화롭고. 그리고 여기 숙소가 우리 아직 숙소비를 내지도 않았는데 총 사 박에 백삼십 라리거든요? 그럼 백삼십 라리면 얼마냐면 육만 오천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거의 만 오천 원 꼴인 건데 숙박비가 아, 만 오천 원에 아침까지 이제 푸짐하게 해주셔가지고 그 아침으로 일일 일식까지 연명할 수도 있고. 원래 날씨 좋은 날엔 여기서 그 짚라인 많이 타더라고요. 여기가 그 짚라인 명소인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 딱 우리 숙소 지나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근데 되게 짧아요. 되게 짧은데 뭐 저 아저씨 나 이거 타는 줄 알고 오는 거 아니야? 아무튼 이렇게 사진 찍는 그런 것도 있고 아줌마가 과일 팔고 있어요. 음, 예쁜데 돈 내라고 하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숲속을 걸어요. 산새들이 속삭이는 일. 나 예전에 이거 가지고 누가 누가 잘하다 나갈 뻔한 거 알아요? 나 진짜 나 완전 그거였다고, 꾀꼬리였다고. 숲속을 걸어요. 꽃향기 가득한 이 친구가 또 왔어요. 음, 너는 큰 비글이구나. 너 나랑 수도원 같이 갈래? 보드베라고 있어. 그래, 거기다 영역 표시하고 나랑 같이 가자. 가자, 나랑 같이 가자. 나 먹을 거 없긴 한데. 같이 가자. 일로 가자, 가자. 이러고 뒤돌아서 가면 쟤네 따라온다. 난 그게 되게 가슴이 아파. 아니, 얘네들이 얼마나 이렇게 사랑받고 그럴 자란 애들인데 저렇게 귀엽고 그런 애들을 안 오네? <gasps> 여기 너무 예쁘다. 근데 여러분 알죠? 뭘 알죠? 사진 찍어야 되는 거 맞죠? 봐봐, 얘네 따라온다니까. 이러면 나 진짜 너무 가슴 아파. 나 또 개줍했어. 어떡해. 아니 진짜로 그 뭐냐, 강아지 좋아하고 고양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사세요. 그냥 얘네들 이렇게 말 잘 듣고 그냥 밥 한번 주면은 너무나 친구 먹고 이렇게 같이 노는 거야.
수도원 나 길 모르니까 애들이 이제 알려주고 하겠죠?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구글 Maps 제 길 모르는 것 같으니까 구글 Maps 한번 켤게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쭉 따라가면 돼요. 쭉. 차 조심해요. 지금 뭐라고 지어야 되지 이름을? 빅비글, 빅비글, 빅비. 아, 빅맥 먹고 싶네. 빅비 안 와? 빅비! 저기 있거든요. 아, 빅비는 좀 냄새를 좋아해요. 빅비는 냄새 맡는 걸 좋아해가지고. 너 알죠? 강아지들 그거 마약인 거. 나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어쩔 수 없어. 뭐 가다 보면 알아서 따라올 거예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말고 빅비 제가 좀 이따 또 보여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말기. 혼자라고 생각 말기. 힘들다고 울지 말기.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 햇살이 참 좋은 날에 그런 날에 하루라도 또 다른 우리가 되어볼까. 오늘과 다른 내일은 기대하며 멈춰설 수는 없어. 봐봐, 빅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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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비. 너 근데 어디 가는지 알아? 우리 오늘? 우리 오늘 수도원이라는 데 갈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영역 표시 잘 해놓고 나중에 좀 이따 우리 돌아올 때 난 너만 믿을 거니까. 그 조지아에서는 혼자 다녀도 심심하지가 않아, 애들 때문에. 뭐 나도 그 되게 막 동물들 좋아하고 뭐 그게 있긴 한데 진짜 애들이랑 같이 친구랑 진짜 걷는 느낌? 나 미쳐가, 내가 미쳐가는 건가 지금? 너무 혼자 다녀가지고 지금 저 제정신이 아닐 수도 있는데. 어, 저기 있다. 스민다 니노스 Monastery.
어, 왜 빅비 왜 빅비 왜 거기 뭐 숨겨놨어? 빅비 빅비 미안해. 거기 아니야. 빅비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기 아니야. 나랑 같이 놀자. 근데 왠지 제 표정 좀 빡친 것 같아가지고 저길 저길로 가야 되나? 아니야, 내가 강아지한테 질 순 없어. 내 소신을 강아지 때문에 버릴 수가 없어요, 저는. 빅비야, 한번 우리 같이 찍자, 빅비. 우리 빅비. 어, 근데 너 진짜 나, 아, 근데 내가 미안한데 먹을 게 없어서요. 근데 애들이 막 먹을 거 없으면은 막 승질 부리고 막 난리치고 그래야 되는데 얘네 그냥 그냥 이렇게 같이 노는 거야, 우리. 그러면서 무서워가지고 손 숨기죠. 손. 광견병 이런 거 안 맞았거든요. 저는 강아지한테 내가 설마 물리겠어? 하고 왔는데 이렇게 우리 빅비 빅비랑 같이 걷고 있는 나는 빅씨. 어, 차 온다. 야, 차 온다. 일로 와. 야, 근데 나 좀 불안하다. 너 이쪽으로 들어와서 걸으면 안 돼? 차들이 생각보다 많이 오는데. 오, 뭐야 얘? 너 뭐야? 너 사람이야? 말을 알아듣나 봐요, 얘네. 얘가 아니라 빅비. 너가 안쪽으로 가. 넌 나보다 한 서른 살 정도 어릴 것 같으니까 나는 애기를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거든. 시그나기 찰라우바니. 빅비야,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타타타. 수녀 가면 또 수녀님들이 막 와인 타주고 막 와인 무한리필로 주고 그러려나? 막 물 포도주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막, 막 무한리필로 주고 그러려나? 근데 여기는 진짜 찐으로 포도주가 물보다 싼 것 같기도 해요.
아무래도 산골 동네다 보니까 물이 귀해서 귀, 아 근데 뭐 이건 개소리였고 어쨌든 포도주가 그만큼 싸다. 그래서 it's like a very very lucky for me. 어떻게 빅비 설마 진짜 나한테 뭐 기대하는 거 아니지? 어떡해. 좀 이따 나 그러면 아 나 오늘 진짜 굶으려고 했는데. 아 빅비 나 거기 살거든. 나 뜨리 뜨리 그라티아스라는 그런 데 살아 내가 지금. 좀 이따 걸로 오면 내가 고기 덩어리 하나 던져줄게. 근데 나 약간 그 계면인 직장에 있어가지고 너 얼굴 잘 못 알아볼 수도 있거든? 아 근데 너가 그러면 왈왈왈 세 번 해주면, 세 번만 짖어주면 내가 바로 줄게. 진짜 이건 약속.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믿어줘. 진짜 제발. 아니 진짜로. 야 아니 진짜로. 아니 야. 야 너 그 저 새끼, 저 새끼 보소. 쟤 갔어요 이제. 빅비. 빅비 어디 가는 거야 너 지금? 이렇게 나 배, 얘네가 가끔 이렇게 돌발 행동을 하긴 하거든요. 쟤 지금 저 밑으로 내려갔어. 저 미친 새끼. 지금 뭘, 뭘 본 걸까요 쟤는 지금? 와, 이 끝, 미, 어, 우리가 지금 그 우동, 우정쌍, 우정쌍, <laughs> 빅비가 갔어요. 나 진짜 눈물 나는데 진짜. 아. 어, 저 새끼 다시 올라온다. 왜, 저, 왜 저러는 거야 근데? 뭐 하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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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야, 쟤 너무 서럽게 짖잖아. 저 뭔데? 뭐 빅비 나 친구잖아. 나한테 말해. 뭐 나 이거 진짜 뭐지? 쟤 왜 저러는 거지? 나, 나 좀 어떡해. 누구 찾는 거야? 아, 지금 가슴 아프네. 나 알고 보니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 아니야? 비 어디 갔나 했더니 저기서 나 기다리고 있어요. 빅비! 너, 너 도로 안 가서 그러면 안 된다고 했지 내가. 그래서 약간 슬픈 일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어떻게 달래주지?
진짜 개들의 의리가 사람의 의리보다 낫다니까요. 내가 진짜. 아휴, 미안하다 빅비. 내가 줄 수 있는 게 줄 수 있는 게 내가 뭐가 있지? 줄 수 있는 게 없어. 너 설마 차에 치여가지고 막 거기 앉아있고 그런 거 아니지? 빅비 너, 너 어디 갔다 왔어? 너 뭐 잡아먹고 온 거야? 어디 갔다 왔어? 일어날 수 있지? 아니 근데 너 슬픈 일 있는 거야. 나한테 말해봐. 무슨 일 있어? 저기가 그건가 봐요, 수도원. 빅비도 들어가, 데리고 들어갈 수 있나? 내가 너 입장료 내줄게 그러면. 입장료 있는진 모르지만 어쨌든. <gasps> 약간 프랑스 그 뭐냐 그 베르사유 궁전 갔을 때 이런 나무들 되게 많았거든요. 알죠? 너무 예쁘다. 어, 거의 다 왔어요 여러분. 거의 다 왔슈. 뭐야, 여긴가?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 것 같은데? 빅비 거기 아닌데? 아, 너 뛰어내려올 수 있지? 어, 여기 수도원에 들어가 봤어요. 빅비는 여기를 들어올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 들어, 안, 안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잠깐 거기서 기다리라고 했고요. 아, 왠지 저쪽으로 가면 view가 엄청난 view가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저 church도 되게 예쁘고, 오, 되게 예쁘다. 되게 예쁜 교회가 하나 있어요. 사람들이 여기 보니까 여기 조지아들은 대부분 이제 교회에서 카메라로 촬영하는 게 금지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아마 외부밖에 촬영 불가능할 것 같고. 음, 되게 예쁜데 여기? 와, 우와, 미쳤다 여기.
와, 여기 되게 예쁘다. 이쪽으로 좀 더 가볼게. 저쪽은 진짜 이제 단풍 같은 거 들어가지고 가을같이, 가을같이가 아니라 지금 가을인 거죠? 와, 여기 성당 외관도 너무 멋져가지고 여기도 한번 쉬어나.
You want photo with the mountains?
여기 정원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막, 음, 뭐라 해야지? 엄청난 규모가 있는 그런 수도원이 아님에도 되게 아기자기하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일단 view가 예쁘고 이 성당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음, 햇빛 드는 대로, 볕 드는 대로 가서 이제 보면 약간 이런 느낌. 캡처하세요. 일단 이 메인 성당을 한번 들어갔다 올게요. 아마 어, 사진 촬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까 오늘 아침에 만났던 그 마틸다인가? 날리탄가? 아무튼 그 친구가 사진 이렇게 찍어가지고 올렸더라고요, 스토리에. 그럼 뭐 찍어도 된다는 거 아닌가? 음, 빅비 안 갈 거야? 이제 잘래? 아, 자, 자도 되긴 하는데. 고양이 뭔데? 너 고양이 좀 불편하지 않아? 빅비야, 그럼 나 갈게. 잘 살고. 오빠는 갈, 아, 아니다. 형은 갈게. 빅비 안녕. 잘 지내. 응. 음.